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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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r, you don't have to be a star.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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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r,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For love is just the same in a fortune of fame. Just give
톨게이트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하는데 이쪽으로.
땅이 많이 얼었지?
어.
My name is Optimus Prime.
여보, 안쪽에 달아줘요.
어. 아씨.
그거 돌려드렸어? 망치?
아니, 아직.
망치 드릴 때 고구마라도 드려야 되나?
그럴까?
근데 클래스를 봐서 고구마 따위 안 드실 것 같아.
그냥 먹어. 마.
어떻게 하지 이거를? 여보!
어?
이거 어떻게 해요?
그게 뭔데?
이거 헬리녹스 의자.
어, 그거 내가 할게. 가만히 내, 가만히 냅둬도 돼.
별로 안 차네.
어.
뭔가?
햇님 산업.
하나만 하면 돼?
좀 하면 되지 뭐. 우리 고기가 많지 않으니까.
그래.
어, 이거 엄청 싸다.
마음이 많이 급했어?
어.
음, 통기한이 있구나. 이런, 이런 핫팩도.
음, 얼마나 나와 있어?
지금 차가워. 선물 받... 어메. 안 되나? 어, 오, 부러지네. 엄청 벌어진.
왜요, 왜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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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찔렀어.
뭘로?
고, 고, 고지로.
꼬치로? 아니, 여보.
꼬지 위험한 거네, 이거. 어. 거의 좀 붙어있는 수준. 느낌 나오는 거 보여? 그지?
음.
맛있는 냄새 난다.
그래.
응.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먹어, 먹어, 이거.
어. 근데 빨리 먹어야 돼.
짠. 식어?
차가워. 응, 차가워. 그치. 어, 근데 저기 리무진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나무지?
어, 리무진이래.
맛있다.
짠.
음.
훨씬 낫다. 네 개만 할까? 개가 없잖아, 여기는.
그래. 새우. 응. 아, 맛있다.
어, 맛있다.
음, 잘 샀어. 다 익었어?
어, 다 익었어.
아무리 생각해도 나 저기 가서 좀 놀다 올게, 오빠.
알았어.
진짜 잘 익었다. 꿀이었어? 꿀 맞아?
나오네.
예. 음. 아, 아재 감성 이렇게 쳐야 되나, 오빠? 그래, 오빠 하는 게 맞는 건가?
아저씨 노래 다시 켜주세요.
<laughs>
<laughs> 여보, 진짜 맛있다, 이거.
어?
그냥 팔아도 돼, 이거.
뭐가, 뭐가? 뭐가 뭐 말이야?
아니, 이거, 이 세트.
이거 다 파는 건데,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내가 재배해온 거라 수확해온 거 하나도 없는데.
<laughs> 그러네.
팔아도 된다니. 아, 이렇게 세트로?
어.
이거? 아, 이거 틀어볼까?
어. 어.
이거?
이거 틀고 그 위에 거 한번 틀어봐봐.
알았어, 알았어. 일단 이거 먼저 틀어볼게.
저거 근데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 어.
<laughs> 여기다 부어서 마시는 거야?
여러분들.
<laughs> 어, 마셔봐. 아, 근데 진짜 술 없어서 진짜 아쉽다.
아쉬워?
응. 진짜 좋았는데, 그치? 응?
그거 발리 언제 또 가요? 어, 깜짝이네.
기억나?
어, 어, 되게 맛있진, 엄청 맛있진 않았지만 그냥 그때는 맛있었어.
저기 진짜 재밌었어, 스쿠터 타고 다니는 거.
그래?
응.
발리 또 가야겠는데?
나 다 막 나는 한국인들 근데 이게 예전에 막 진짜 크고 넓어가지고.